네, 현재 시각 새벽 1시가 다 됐고요. 이틀 동안 좀 아파가지고 몸이 이틀 동안 누워만 있었는데 이제 좀 괜찮아져서 샤워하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틀 동안 뭐 밥도 제대로 안 먹고 식욕도 없어서 밥을 많이 좀 굶었는데 이제 좀 식욕이 돌아와서 뭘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갑자기 쇼츠를 보는데 엽떡에 허니콤보가 떠가지고 그냥 엽떡에 허니콤보를 둘 다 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와우. 그래서 몸살 나은 기념 저에게 보상으로 엽떡과 허니콤보를 그냥 개 죽여 패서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와우. 자, 엽떡 시켰고요. 그리고 허니콤보. 진짜 개맛있겠다. 자, 일단 먹기 전에 무로 혈당 낮춰주기. 와, 너무 맛있겠다. 와, 이게 얼마만 진수성찬이나 진짜. 이틀 동안 누워만 있었더니 와, 저는 좀 오뎅을 좋아하거든요. 반반을 시켰습니다. 반반. 떡이랑 오뎅 반반. 자, 오뎅 먼저. 와우. 와! 와! 소시지. 와우. 와! 와, 떡볶이 개미쳤다. 와. 제가 원래 진짜 떡볶이 엽떡 1년에 2번 정도 시켜 먹거든요. 그게 오늘이다 진짜. 와, 치즈 보세요. 와우. 치즈랑 떡볶이. 와우. 와, 이것이 바로 나에게 주는 보상이다. 자, 허니콤보. 와, 미쳤죠, 때깔. 다들 허니콤보 시켜라. 와, 와, 허니콤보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맛있다. 와, 레전. 허니콤보가 좋은 게 또 뼈가 잘 발려. 바로 하나 컷. 여러분 아시죠? 또 이 국물에 담가가지고 먹는 거 아시죠? 자, 국물에 담가가지고. 와, 이거 어떻게 참아 진짜. 다들 안 시키고 뭐해.
와, 진짜 이게 아는 맛이라 더 무섭다. 아는 맛이라. 와. 와, 떡볶이도 진짜 양 많고 허니콤보 양 진짜 많네. 다는 못 먹을 것 같은데. 이야, 오뎅을 그냥, 나 오뎅이 좋아, 오뎅이. 오, 자, 오뎅이랑 치즈랑 해가지고. 와, 와우. 엽떡 오랜만에 먹으니까 왜 이렇게 맛있지? 자, 다리, 와, 엄청 커요. 다리 봐봐. 웽. 아니, 허니콤보 다리가 더 커진 것 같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확실히 잘 들어가는 거 보니까 몸이 다 나았나 보다. 와, 저 이틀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계속 몸에 땀나고 땀 빼고. 와, 좀 살 빠진 것 같지 않나? 티 안 나나? 엽떡과 허니콤보를 두 개를 시켜서 다 먹는 사람이 있을까? 양이 개 많은데? 바로 하나 컷. 치킨이 약간 느끼할 때 떡볶이를 먹어주는 거야, 이렇게. 오뎅이랑 떡볶이랑 해가지고 느끼할 때 바로 먹어줘. 와, 진짜 환상의 조합이다. 와, 깔끔하게. 자, 이거 보고 있는 사람들 뭐해? 엽떡이랑 허니콤보 시켜. 후회 안 합니다, 시키면은. 이걸 참는다고 지금? 와우. 자, 와. 와우. 콤보는 이게 좋아. 다 맛있는 부위라서 그냥 바로 또 날개 하나 삭제. 자, 날개 찍어가지고 이번에 또. 와, 진짜 파괴적인 비주얼. 지금 이걸 안 시킨다고? 나 안 먹어? 가만히 있을 거야? 나 안 먹어? 와, 너무 행복하다. 제가 원래 매운 걸 진짜 좋아해서 엽떡도 오리지널을 먹는 편인데 오늘은 착한 맛으로 시켜봤거든요. 진짜 하나도 안 맵네 이거. 그냥 오리지널로 시킬걸.
소시지 어딨냐? 소시지? 혹시나 내가 지금 이거 보고 있는데 구독을 안 눌렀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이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 진짜 맛있다. 와, 지금 약간 죄 짓는 기분이에요. 혼자 은밀하게 배달 2개 시켜가지고 은밀하게 먹고 있는 느낌이야. 지금 치킨 먹어 살짝 느끼하니까 바로 그냥 자, 오뎅이랑 햄 싸가지고. 와우. 난 떡보다 오뎅이 맛있더라. 나처럼 오뎅만 좋아하는 분들 있나요? 오뎅이랑 소시지가 제일 맛있어. 자, 소화제. 와우. 야, 허니콤보 근데 진짜 맛이 진짜 개폭력적이다. 와, 너무 맛있다 이거는. 그냥 사라져버려. 치킨이 사라져버려. 이압? 아, 이압? 자, 오뎅 올려서. 오, 떡 떨어진다. 에이! 떡이 너무 안 집혀요. 호잇! 자, 오뎅이랑 떡. 와우. 와우. 와. 아, 여러분, 그리고 드릴 말씀이 있는데 제가 진용진 채널에 없는 영화를 또 찍고 왔습니다. 거의 한 달 전에. 약 2주 뒤에 아마 진용진 채널에 전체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올라오면 또 봐주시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나 이제 배불러서 마지막 한 입 싹 하겠습니다. 자, 오뎅 먹어주고. 오뎅 먹고, 자, 허니콤보 다리 찍어서. 아, 배불러. 아, 나 원래 이 정도 아닌데. 여기서 원래 치킨 5개 정도 더 먹었어야 되는데. 잘 먹었다. 네, 앞으로 몸 관리 잘해가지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호이!